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책은 더 해빙이고요. 기자 출신의 홍주연 작가가 연세대에서 정치학을 공부하고 서울대학교 대학원에서 경영학을 공부한 이서윤 씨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미국에서 먼저 출판을 했어요. 영문판이 엄청난 인기를 얻자 한국에 역으로 한국판이 나왔고 지금 판매 부수가 일 위인 굉장히 유명한 베스트셀러입니다. 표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처음에 제가 저희 독서 모임에서 이 책을 읽자고 했을 때 간단히 작가의 프로필을 들은 독서 모임 식구들이 어, 이거 제이의 시크릿 아니야? 하면서 안 읽고 싶어 하기도 하고 약간 사이비 같다 이런 이야기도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읽고 나니까 나름 저한테 깨달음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먼저 having이란 정의가 필요해요. 이서윤 씨가 주장한 바에 따르면 돈을 쓰는 이 순간에 돈을 씀으로써 내가 가지게 될 서비스나 재화를 내가 누릴 만한 능력이 있음을 충분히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 그러한 상태를 having이라고 하거든요. having을 잘 알고 제가 책에서 네 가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을 하나씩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째는 모든 소비를 해빙 신호등을 따르자라는 말이 가장 와닿았어요. 이게 뭐냐면 내 마음과 영혼이 편한 소비를 해야 진정으로 만족하고 그 만족한 기운이 그 다음에 부를 끌어당길 수 있다라는 주장인데요. 제가 재난지원금이 카드로 들어와서 동네 상가에 김밥을 사 먹으러 갔어요. 아주머니께 적은 돈을 카드로 내기가 죄송스러워서 라면을 하나 더 시켰죠. 근데 이미 배가 부르고 라면을 다 먹지 못한 채로 그 돈을 카드로 지불을 하는데 나오면서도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이 소비는 저를 위한 소비인가요? 아니죠. 어, 내가 카드 계산을 할 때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이것을 생각한, 남을 생각한 배려한 소비죠. 이게 좋은 마음이건 나쁜 마음이건 간에 모든 소비는 나를 위해서, 나의 행복감을 위해서, 남의 기준에 의거하지 않고 온전히 나만을 위해 내 영혼이 편한 상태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말인데 정말 와닿더라고요. 두 번째는 무의식의 긍정의 메시지를 줘야 한다. 진짜 부자가 된 빌 게이츠나 알리바바의 마윈 씨이오 같은 분들은 평소에 말을 할 때 부정어를 잘 사용하지 않, 부정적인 말을 잘 사용하지 않는데요. 예를 들어서 짜증이 난다, 이 상황이 매우 꼬였다 이런 말들을 사용하는 대신에 내 마음이 편하지가 않다라는 인터뷰를 봤거든요. 그렇다면 뇌는 부정어 부분 not 이렇게 해당하는 부분을 인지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편안하다라는 것만 인지를 해서 그런 상태로 돌아가려고 무의식의 시그널을 보낸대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말을 할 때 욕이나 매우 짜증나는 말을 한다기보다는 항상 내가 이루고자 하는 방향에서 지금 그보다 약간 못 미친다 라는 뜻으로 말을 하면 뇌는 그 부분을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기억하고 그런 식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모든 선택과 노력을 한다. 노력에 집중을 한다. 이런 이야기로 해석이 됐어요.
세 번째는 기다려야 할 때도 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첫째 아들에게는 논과 평야 이런 것을 주고 둘째 아들에게는 산을 줬대요. 둘째 아들이 살아생전에도 아버님이 첫째 아들만 그렇게 예뻐하시더니 유산으로 지정해 주신 부분도 난 아무 영향가 없는 산이어서 너무 속상하다 하고 이서윤 작가를 찾아갔다라는 거죠. 이서윤 씨를. 근데 이서윤 씨는 이 사람의 운을 잘 읽고 기다리면서 해빙을 실천하라고 했고 실제 몇 년 뒤에 그 산에 도로가 지나면서 원래 값의 몇 배나 되는 값으로 이 산을 처분을 할 수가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무슨 소비를 해야지만 될 것 같은 상황이지만 사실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에게도 지금 새 아파트에 이사를 가고 싶어, 뭐 되게 멋진 자동차를 사고 싶어 라고 생각이 미칠 수는 있지만 아직 내 영혼이 편하지가 않으면 지금은 기다리면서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에 행복감을 느끼는 해빙을 실천하면 분명히 좋은 시기가 올 거라는 메시지가 있었어요. 자, 마지막 메시지를 전하고 저는 떠나려고 하는데 가끔은 베팅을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는데 이서윤 씨는 노력은 곱하기라고 주장을 해요. 예를 들어서 내 주변에 로또에 일 등이 당첨된 사람이 있는데 그가 얻은 것을 부라고 결과값으로 해볼게요. 이 사람은 운이 분명히 있죠. 근데 만약에 로또를 사는 노력을 하지 않았다면 노력이 영이니까 영 곱하기 운은 부의 결과값도 영이 되는 거죠. 즉, 노력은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 개념이다. 내가 바라고자 하는 부를 향해서 내 운과 내 노력의 곱하기 값이 결과를 만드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더라고요. 자, 오늘 내가 지금 온전히 가지고 있는, 내가 누릴 수 있는 상태의 만족감을 충분히 느끼는 거, 해빙이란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에서 오늘 더해빙 아라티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